안녕하세요. ABC 시니어 영어입니다. We are on page forty-five. 대화문입니다. A라는 친구가 Why the long face? Why? Why는 왜? 왜? Long, 그쵸? 긴 face, 얼굴. 왜 긴 얼굴을 하고 있어? 그래서 의역을 하면 음, 왜 그렇게 시무룩해? B가 그랬더니 I failed. Failed, fail에다가 동사 fail, 실패하다에다 실패하다에다 ed가 붙은 거예요. 그래서 failed, 실패했다. 어디에? My driving test. 저희 drive가 운전하다잖아요. 그래서 drive 운전하다에다 운전하다. 음, 여기에 e를 탈락시키고 ing를 붙여서 driving, 그죠? 그래서 누가 운전하냐면 제가 운전하잖아요. 그래서 I의 소유격이에요. I 주어의 I의 소유격. 그래서 나의 운전 시험, 그죠? 시험. 그래서 저희는 운전 면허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A라는 친구가 chin up, chin up 해서, 그죠? 힘내, 턱을 올려, 시무룩하게 하지 말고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고 해석하겠습니다. Why the long face? 왜 그렇게 시무룩해? I failed my driving test. 음, 운전면허 떨어졌어. Chin up. 힘내. 감사합니다.